네, 첫 번째 한 거 치고 정말 제 상상, 생각한 것보다 너무 좋았죠. 그쵸? 네. 저는 정말 막 울컥했어요. 여기서 감동이. 제가 당신도 그랬어?
저도, 저도 이렇게 어, 예, 예, 인도하는데 굉장히 편안하게, 물론 부분적으로 선생님 말씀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색함도 있었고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어, 어, 굉장히 좀 편안하게 그렇게 예, 예, 인도가 된 것 같아요.
아,
네.
어, 맞아요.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일 회에서 요 정도 했고요. 지금 좀 늦게 시작해서 어, 실제 이제 레슨 해보세요. 같이 해보세요. 이렇게까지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근데 오늘은 이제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갈 것 같아서 어, 자, 이제는 이제 그 순서지의 예배라는 그 부분을 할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칠 거예요. 그대로 치는데 어, 처음에 하늘 보좌였잖아요. 근데 어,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하고선 하늘 보좌를 할 거예요. 어, 그리고 다른 거는 다 똑같이 할 거라서 음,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가 많이 되실 거고, 어, 그리고 제가 마스터 클래스에서 부분적으로 알려드린 부분이 조에킴은 어떻게 반주를 하는지에 대해서 어, 멘트가 묻힌다, 뭐 이런 부분, 그 다음에 후렴을 반복할 때는 팔 비트를 가지고 뭔가 치고 들어가야 된다, 이거 어떻게 치는지에 대해서 예, 잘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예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주님 우리 왕이십니다. 네, 어, 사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고 우리가 고백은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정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내어드리고 저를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사는 것이 쉽지가 않잖아요. 네, 오늘 이 시간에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나의 삶을 주님께 다 맡깁니다. 주님께서 왕으로 좌정하시고 그리고 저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제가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저의 생각, 감정, 의지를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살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또 하나의 고백이 아니라 삶으로 이어지는 정말 살아있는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겠습니다. 내 아버지 서신 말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리. 큰 권능과 영광이 가득한 내 아버지 계신 이곳 하나님, 그 빛난 얼굴 두 손 들고 나아가리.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 죄를 사하셨네. 어린 양의 보혈의 은혜로 나 담대히 나아가리. 오 하나님, 그 빛난 얼굴 배우며 나아가리 나아가리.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오 하나님, 그 빛난 얼굴 배우며 두 손 들고 나아가리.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하나님, 그 빛난 얼굴 배우며 두 손 들고 나아가리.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찬송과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 보좌에 계시면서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 약속하시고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경배를 받아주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우리를 만져주시옵소서. 우리를 만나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이 주님과 만나는 이, 이 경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의 고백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 끝날까지 주님과 동행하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 세상이 주, 세상과 다른 평안을 우리가 주님 누리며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 고통이 계속해서 우리를 힘들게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그 폭풍 가운데서 고요한 주님의 평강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고백을 받아 주시옵소서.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지 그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안하라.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 입 벌리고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 되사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 주 예수께 다 아뢰면 주 예수께 다 아뢰 그 십자가 피로써 나 씻으사 그 십자가 피로써 나 씻으사 흰 눈보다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저 공중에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면 큰 나팔이 울릴 때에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영혼 겁없겠네 겁없으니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정말 그렇습니다. 주님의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 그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소서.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
이 시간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평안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들 마음을
주님, 그 평안을 우리가 누리며 살게 하소서.
아버지
세상이 주는 평안은 흔들릴 수 있고 변화될 수 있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절대 변함이 없이 흔들림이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하여 하나님 더욱더
그 평안을 우리가 주님께 받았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평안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평안을 누리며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이 올지라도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아픔이 있을지라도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고난이 있을지라도 평안을 누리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부여잡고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그것이 주님을 믿는 것이고 그것이 주님을 소유한 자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역사하소서. 우리의 믿음을 어, 아버지 하나님 견고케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진정으로 예배자로 살게 하시고 예배하는 반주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이 주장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왕으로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주시고 특별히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평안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